하나, 둘, 셋, 큐!
안녕하세요. 바리스타 성경애입니다. 오늘은 커피를 가정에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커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댁에서 어떻게 드세요? 혹시 이렇게 자동 커피 머신이 있는 댁이 있나요? 물론 원두가 갈아져서 바로 추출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되니 얼마나 좋아요? 거기다 얼음만 넣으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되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핫 아메리카노가 되겠죠. 그러나 이렇게 고가의 커피 머신 장비를 가정에다 들여놓는다는 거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 볼 문제죠. 그래서 어떤 댁은 어떻게 드시나요? 네, 핸드 드립을 dripper와 서버를 준비해서 그때그때 내려먹는 댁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가정에서 좀 더 쉽게 이렇게 더치보스코 커피 티백 형태로 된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에 든 내용을 보면 이런 것이 몇 개 들어있어요. 꺼내서 보면 이렇게 바로 뜯기도 좋아요. 그러면 꺼내볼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네, 물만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직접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뜨거운 물 혹은 찬물을 컵에 담아요. 가정에서 할 때 좀 더 예쁜 거에 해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에 그냥 넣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우러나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쉽죠, 여러분? 더치 보스코 커피 티백은 시니어 허브 센터에서 있습니다. 시니어 허브 센터는 제가 자막으로 넣겠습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세요. 즐거운 커피 타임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